우리 밭 한쪽에 아로니아가 이렇게 이쁘게 달렸습니다. 아로니아 나무 뿌리를 묻었는데 지난해부터 이렇게 달리기 시작합니다. 와, 이쁘네. 빨간 열매. 와, 여기도 아로니아가 하나 있습니다. 음. 아우, 까맣게 익어가는구나 너. 아, 근데 우리 아로니아 나무 딱 복판에 저거 저거 무릎 아플 때 뿌리를 뭐 달여 먹으면 좋대는, 아우, 그것이 자리를 딱 잡았습니다. <laughs> 나무가 풍성해 보이는데 사실은 아로니아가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요. <laughs> 저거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되나. 어, 어, 이렇게 이쁜 걸. <laughs> 아, 저, 저 큰 거를 어떻게 뽑아줘야 되나. 아유, 이쁘라. 음, 까맣게 익으면 보자. 으유. <laughs> 이렇게 봐야 되나. <laughs> 아유, 음, 이쁘다 너. 음, 탐스럽다. <laughs>